신용불량자로 본인의 계좌로는 매매할 수가 없어서 남의 계좌를 빌려 100만원을 투입하고 시작한 지 이번 달로 3년 됐습니다. 3년간 수익률은 빌린 계좌에서의 수익 3억과 빚을 청산하고 본인 계좌로 옮기며 낸 수익 8억 합쳐서 11억, 대략 1100배입니다. 같은 기간 세금, 수수료는 15억 됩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컸지만 매매할 때 세금, 수수료를 의식하며 매매하지는 않습니다. 주식 경력은 3년이 더 됩니다. 이 기간은 예년과 달리 초단타의 기회가 많은 기간이었고 본인과 같은 초단타꾼이라면 대부분 같은 생각일 것입니다. 참고 금액이 커질수록 수익률 자체는 떨어집니다. 초단타의 한계이겠지요. 본인은 억대의 빚을 진 적이 있는데 주식으로는 생초보 때 몇백 날린 것이 전부이고 나머진 다른 이유로 빚이 불어난 것입니다. 빚을 막아보려고 안간힘을 쓰다가 결국엔 터뜨리고 길거리 노숙만 1년 정도에 고시원, 사우나 등을 전전하고 막노동, 배달, 리어카 고물 줍기 등을 하며 힘들게 버틴 기간도 꽤 됩니다. 억대의 빚이라 노동을 해서는 갚지 못하는 금액이 돼버렸기 때문에 그나마 가능성 있는 주식만이 유일한 대안이었습니다. 주식에 투입할 자금도 없었기에 적은 금액으로 엄청난 수익률을 내지 않는 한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급등락 해주만 쫓아당겨야 되는데 이런 주식들만 다루다 보니 초단타 매매가 돼버린 것입니다. 초단타는 권할 만한 매매도 아니며 하지 말아야 할 매매 1순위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본인은 상황이 그러해서 그렇게 된 것이지 삶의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굳이 위험을 감수하고 초단타 매매를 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일반적인 보통 사람들이라면 대박보다는 재테크 정도로 주식을 하는 게 나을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본인 얘기는 일반적인 사람들과는 관계없는 글이 될 수 있습니다. 초단타에 대한 생각을 적어보겠습니다. 본인보다 훨씬 많은 수익률을 올린 사람들도 있을 테지만 이들도 어느 금액까지는 급등락주 초단타는 덤으로 상따 등을 하며 올렸을 거라 생각됩니다. 수십, 수백억을 가지고 초단타로 돌린다는 건 힘들 테니까요. 수익률 대회하면 대부분 초단타꾼이 1위를 차지합니다. 본인도 1위를 한 적이 한 번 있지만 뭐든지 모험을 강행하는 자들에게서 대박이든 쪽박이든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수익률 높다고 초단타꾼의 매매일지를 분석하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일입니다. 초단타로 수익률 높은 사람이 어떤 종목을 왜 그 가격에 매수하고 매도했느냐 이런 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초단타는 순간적인 물타기에 지나지 않은 숫자 노름에 불과한 단순한 도박이기 때문입니다. 본인은 남들이 모르는 어떤 특별한 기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며 분위기 파악하며 순간적인 물타기에서 먹고 나오는 단순한 방식뿐입니다.
이런 것은 대부분의 초단타꾼이라면 같은 생각일 것입니다. 본인은 주식책을 보거나 공부를 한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다른 곳에 무언가의 해답이 있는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초단타만큼은 시행착오를 통한 감각만이 절대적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애널리스트가 될 것이 아니라면 굳이 초단타에서 공부는 필요가 없습니다. 애널리스트라면 수익, 손실과 상관없이 뭐라도 있어 보이는 척은 해야 하기 때문에 공부가 필요하겠지요. 다만 상폐 등 위험에 대한 인지수단으로 감자, 자본 잠식 등이 뭔가 정도는 대충이라도 알고 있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초단타는 수익 내기 위한 이론적 공부가 아닌 최악의 상황에 대비한 최소한의 지식을 살피며 만에 하나의 경우를 항상 대비해야 합니다. 사실 본인의 주식에 대한 이론적 지식은 생초보가 10분만 공부하면 되는 분량에 지나지 않습니다. 초단타 감각을 익히기 위해선 크게 벌고 크게 깨지며 하는 과정을 겪어야 하고 여기서 버티지 못하고 끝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는데 결국 실패냐 성공이냐의 차이는 기법의 문제가 아니라 초단타는 심리 컨트롤이라 생각됩니다. 초단타에서 기법은 이것이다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우스울 수 있습니다. 뉴스 창은 누구나 보는 것이고 최근 지수 따라 대형주가 요동을 친다면 지수도 누구나 보는 것이고 관심 종목, 현재가 창도 누구나 보는 것이고 결국 초단타는 누구나 느끼는 분위기 속에서 순간적인 물타기에 불과합니다. 누가 물타기 감각이 좋냐 안 좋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물타기 감각은 치고 받고 하는 경험 속에서 나오는 것이며 그 경험 속에서 칼손절이라는 원칙을 피부로 뼈저리게 느끼고 실천하며 하한가에는 절대로 물리면 안 되겠구나 라고 느끼고 실천하면 초단타로서 반 이상은 성공입니다. 칼손절과 하한가 안 물리기 이 두 가지만 돼도 폭탄의 위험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본인은 3년간 주식을 한 번도 들고 넘어간 적이 없으며 하한가에 물린 경우는 몇 번 있습니다. 칼손절 범위는 정해진 것은 없으며 상가격에 되파는 정도이면 최상이고 물려있는 불안 심리보단 아니다 싶으면 과감히 정리하고 새로운 심리로 다시 들어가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잦은 손절은 세금, 수수료 문제도 있다지만 폭탄 맞는 것보단 100배 나은 것이며 잘 나가다가 하한가에 잘못 물려 한방에 끝나버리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어설픈 데이터나 남의 말에 대한 쓸데없는 믿음은 칼손절을 실행하는데 방해 요소로만 작용될 뿐이며 초단타는 단순한 거 적당히 무식한 방법으로 접근해야 할 것입니다. 남의 말이 자신만의 초단타 감각을 떨어뜨린다는 측면에서 어찌 보면 본인의 이 글도 다른 초단타꾼들에게는 방해 요소로 작용될 수 있습니다.
손절을 하다 보면 팔고 나서 오르는 경우도 많고 이런 것은 고수건 하수건 많이 겪는 일상적인 일들이며 이럴 경우 열이 두세 배로 받지만 여기서 심리 컨트롤이 안되면 홧김 매매로 이어져 더 큰 손실이 날 수 있고 홧김 매매는 초단타 매매에서 쓸데없는 손실들이 나는 큰 원인 중에 하나이며 역시나 초단타는 심리 컨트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초단타는 수익을 내기 위한 기법을 찾는 것이 아닌 폭탄에 대비한 대비태세를 갖추는 것이며 결국 폭탄을 피하느냐 못 피하느냐에 따라 성패가 갈린다고 봅니다. 초단타꾼으로서 폭탄 맞아보는 것은 필요악이며 필수 코스이고 일부러 맞을 수는 없지만 하다 보면 당하게 되어 있고 매는 일찍 맞는 것이 좋습니다. 초단타는 폭탄 경험과 함께 크게 버는 경험도 동반되어야 하며 그래야 시행착오 겪는 동안 최소한 본전에서 버틸 수 있고 순간적으로 크게 버는 건 대단한 방법이 아닌 가령 상친 종목을 느낌상 한참 밑에 걸어놨는데 우연히 체결되어 다시 상으로 가서 크게 벌 경우, 물론 이 경우는 가능성이 희박한 예이지만 아무튼 초단타는 이런 원시적인 물타기에서부터 감이 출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초단타는 걸어놓는 매매보단 주문과 동시에 체결되는 매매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초단타로 적게 적게 수익을 쌓는 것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적게 벌고 적게 잃는 사람보다 크게 벌고 크게 잃는 사람이 성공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봅니다. 초단타는 언제나 한 방의 폭탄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인은 초보 때나 현재의 방식은 차이가 없으며 다른 점이라면 초보 때는 빚에 대한 압박으로 인한 심리 불안으로 뇌동매매, 홧김 매매가 많았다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 초단타 수익은 물타기이고 이는 해당 급등락주의 습성을 파악하면 많이 유리할 것이며 과감해야 할 땐 과감하고 냉정해야 할 땐 냉정해야 한다는 평범한 답 속에서 감을 살리는 것뿐입니다. 초단타 물타기는 순간 타이밍에서 저점도 아니고 최저점에 잡아야 할 것이고 매수 시 수익보다는 손절을 먼저 생각해야 남들보다 심리적 우위를 점할 수 있다고 봅니다. 초단타꾼들의 매매 종목이나 관심 종목은 대부분 일치하며 그 안에서 초단타꾼끼리의 머리싸움, 심리싸움이 진행되는데 가령 테마주라면 대장주를 의식하며 매매하는 꾼들이라면 누구나 느끼는 기초적이고 공통적인 분위기 속에서의 싸움인데 경험 많고 눈치 빠른 자가 유리할 것이며 분위기 급반전이라는 돌발 상황에 얼마나 빠르게 대처하느냐가 중요하고 그에 대한 대처는 칼 손절뿐이 없으며 결국 초단타는 남들도 똑같이 느끼는 공통적 분위기 속에서 당연하다고 생각되는 것을 누가 빠르게 실천하는가에 달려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초단타꾼들은 정상적이고 일반적인 흐름의 주식에는 웬만해서는 들어가지 않고 소위 미쳐날뛰는 주식, 미련할 정도로 멍청한 움직임을 보이는 종목의 급등락 타이밍에 들어가는 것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초단타는 초단타꾼들만의 싸움일 뿐 일반적인 사람들이 그런 주식에 들어가서 초단타꾼들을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지금까지의 얘기는 대부분 초단타꾼이라면 한두 번쯤은 느끼는 것들 이미 알고 있는 당연한 얘기들을 적어본 것에 불과하지만 결국 이 글은 초단타로 수익 잘 내는 자들이 어떤 대단한 공식과 기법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적어도 본인의 경우는 그러합니다. 끝으로 초단타는 그래프 등 아날로그적인 감보다는 숫자로 된 디지털적인 감이 훨씬 중요하며 디지털적인 감은 현재가 창에서의 매수, 매도세의 힘을 파악하는 것이 1차적인 것이고 해당 종목의 시간대별 전체적인 분위기도 디지털로 파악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초단타는 이론적 공부보단 도를 닦는 것이 차라리 더 낫다고 보며 망가질 게 남아있는 어설픈 망가짐보단 철저한 망가짐을 겪어본 사람이 결과적으론 심리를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으로 윗글을 짧게 요약한다면 초단타는 폭탄에 대비한 방어태세를 갖춘 채 이뤄지는 물타기이고 초단타 매매는 단순하고 원시적이며 시행착오를 통한 동물적 감각이 중요하고 원시적이고 단순한 감각을 받쳐주는 밑바탕으로는 가장 중요한 심리 컨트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